소은이를 위해서 악기를 하나 사줄까, 엄마가? 이거?
어.
이게 너무 무속 그런 것 같다, 소은아. 소은이 악기 좋아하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? 뭐. 소은이 뭐가 좋을까?
너무 귀엽지 않나?
아니, 너무 플라스틱이야. 안에 좀 나무로 된 거는 9점 몇 유로더라. 이 집 초콜릿.
지금?
아, 여기 가보자. 쿠키 너무 예쁘지? Monkey 할 거야? 하마 할 거야?
얘다.
사자 할 거야?
어.
알았어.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? 손 천천히. <laughs> 왜 먹으려고 꿈틀거리는데 안 먹는다며?
<laughs> 소은아 가자. 아, 가자.
멀미하겠는데, 소희? 소희도 저거 탈까?
소은아 이게 타.
여기 앉아?
잘 잡아. 딱 잡아.
<laughs> 언니 발로 그렇게 하지 말고.
오케이. 야, 발 차지 마. 같이 좀.
언니가 싫대, 그렇게 하면.
그래, 같이 좀 앉아. 소은아, 아가가 지금 등 마사지 해준대. 시원해?
아가 답답해도 참아. 구경하나 봐. <laughs> 그래도 애들이랑 올 수 있게끔 뭐를 해놨네, 다.
엘베 타고 내려 가자.
<laughs> 와, 저거 좀 떼줘라, 우리도. 그러니까 여기. 이거 제 명란. Is it okay to sit here?
내려?
여기 앉을까? <laughs> 소은아, 이 뭐야 이게?
빠바밤.
<laughs> 이게 흰자만 해가지고 머랭 쳐가지고 구운 거 아니야?
응.
너무 금방 입에서 없어진다. 또 사 먹진 않을 것 같아. 이제 한 개 다 신라면 구해온나 오빠. 나 진짜 속 너무 느끼하다.
너 두고 얘기 좀 해봐봐. 아유, 나이 들면 소은이가 이런데 좀 보내줘야 될 건데. 뭘 줄란가 모르겠네.
자식한테 뭘 그런 걸 말해. 도착! 지도 한번 찍어보라고?
내가 이렇게 길을 볼 수가 있잖아.
내가 할게. 얘 앉아. 그 아기띠가 그 왜 목에 올라오지? 등 가운데 와야 되는데. 홀터넥처럼 됐네. 응, 잔다. 응. 뭐지? 저 멋진 형아는 우리를 도와주려고 나타났나?
응.
<laughs> 탈 때 내릴 때 다 오빠가 남편인가 알고 깜짝 놀란 눈치던데 다들. <laughs> 그러니까 부끄러운 줄 아나. 어떻게 혼자 홀랑 가버리냐?
아니, 일회용 꺼지는 못 한다니까.
<laughs>
이거, 아, 예, 몰랐어요. 아, 예.
엄마?
이 티켓이 이건 티켓이?
우와, 계단이 엄청 많네. 엄마랑 손잡고 가볼까? 아, 소은아 이래서 유모차 두고 가라고 했나 보다. 계단이 진짜 많네. 아니야, 이 계단 다 가는 건 아닌 것 같아. 왜 말리셨는지 알겠다. 어디서 근데 시음을 할 수 있는 거야? 저 계단을 다 가야지 맥주 한 잔 시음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거 아니야? 이거 신중히 해라던데 한 잔밖에 못 먹는다던데? 뭐가 깨끗한 컵이지? 이게 더러운 컵 같아 오빠. 여기서 컵 하나 가져와봐. 어휴.
밖에 뭐 있나? 밖에 문자 한 개도 좋아.
이거 거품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 어떡해? 새로운 잔에 할까? 왜 이렇게 거품이 많이 나와? 내 거 아직 한 잔 더 있으니까 다시 해보자. 오빠가 해볼래? 이 양이 정해져 있나 보다.
응.
잠깐만. 우리 남이 쓴 거에다 부어 먹은 거 아니야, 오빠? Please put your empty glass in the tray. 오빠, 남이 먹던 거에 부은 거 같아.
이거는
아니, 씨. 깨끗한 잔 들어온 잔 표시 좀 제대로 해놔야지. 아,
좀 시원하다.
맥주는 시원하나. 난 남이 입됐다 생각해 갑자기 좀 안 먹고 싶네.
저거 하나 더.
가자, 오빠. <laughs> 먹을 거가.
지금 까무락 까무락 많이 걸려나 봐. 다 까졌네. 여기랑 다.
여기 술 따르는 그 기계처럼 노는 거 있어. 그게 삼겹살이고요. 아, 이게 삼겹살이고 이게 목살이네. 그지? 소나 왜? 야, 지가 아무리 연결하려 해도 안 되니까.
짜잔.
이 바로 오빠 전 세계적으로 아빠들은 밥을 못 먹는 거다. 저렇게 놀아준다고. 오. 근데 제 모자는 뭐라 돼 있잖아? I love mom. <laughs> Excuse me 이렇게. 안 보여, 그치? 맛있어? 무슨 맛이야?
돼지고기.
오, 돼지고기 맛이야. 장금수. <laughs> 무슨 주스 맛이야?
쭈쭈. 오기 찌찌.
오키 주스? <laughs>
Can I take this? 아직 딱 김치 나오면.
뭐, it's okay, it's okay.
오케이.
Yeah, we will keep it. Yeah. 아, 이렇게 꽂아놔서 그랬구나. 아, 미안해요. 헷갈리게 해서. 양 너무 많지 않아? 나는 seasonal beer를 먹어보겠어. 라즈베리 beer다. 이건 뭐 음료수인데 그냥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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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일로와.
<laughs> 화장실, 화장실.
그만, 그만.
아빠, 아빠. 고기 먹으러 와. 이거 미끄럼틀 타고 싶어.
무섭지. 저기 무섭지.
왜 아가는 왜? 아, 좀 안고 싶어? 아이고, 으야, 으야. 아이고, 엄마 못 앉혀주겠다가 미안해. 알아서 해줄게, 해줄게, 해줄게. 엄마 꺼내줘. 지가 7마리, 지가 8마리, 9마리, 10마리. 야옹, 야옹. 모두 도망가자. 꼭꼭 숨어라. 손이 어딨나. <laughs> 한 번만? 알았어. 자.
같이 앉으려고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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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까지. 아가 까지.
그런 맞다.
아가는 그런 거 몰라.
아까 잘 말귀를 못 알아들었어, 그래.
<laughs>
아빠 안아줄게, 일로 와봐.
이따. 보다가.
아가 꼭 잡으래. <laughs> 이틀에 한 번씩 치우라고 해달라고 하니까.
아이고.
같이 놀고 싶어? 근데 우리는 케이크 먹으러 가야 돼.
소은아, 강아지 안았을 때 그렇게 하면 안 돼?
어머니.
여기 아니야, 오빠? 이게 자허인 것 같아. 조심.
이거 빼줘.
그거 쫓고 먹어, 소은이.
좁고 좁고.
먹어봐. 먹어봐라 한번. 줄 때까지 없다 이제. 맛있지 오빠? 소희 잔다. 소희 컵 깨는 건 아니겠지? 어, 너 스타일 아니야?
빵.
뭐 케이크.
나 빵.
이거 빵이야 이게.
웃다. 웃다.
이거 엄청 오래된 카페네.
우와.
1703년. 이 모차르트가 자주 갔다는 카페 그건 것 같은데.
내가 왜 지금.
아가 발이 많이 크네. <laughs> 애기 얼굴에 빛 들어온다 오빠. 말 한번 타야 되는 거 아니가? 그렇게 소은이 사랑하는 척 하면서 돈 주고 말은 안 탈 거잖아. 아, 빵집. 꽃냄새. 아가 우유 사러 갑시다. Good morning. 아니면 사지 말까? 그냥 공갈 물어 뜯으러 할까? 소은아 계산하러 가야지 이제.
난 까까요.
<laughs> 옆으로 하는 게 안전한가? <laughs> 오빠 다칠라 뛰지 마.
아야아야 했어? 누가?
언니.
소은이가 누가 그랬어? 아빠 괜찮아 해, 소은아.
Unterführung.
괜찮지 않아?
여기 앉을래?
와, 손 여기 발 빠질 뻔한 거 알아, 오빠? 심장 벌렁벌렁한다. 왜, 소은아?
왜?
추워? 추워?
아빠.
아, 이거 타고 싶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?
나중에 타자.
오빠 우버 깔았어?